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트래픽 관련된 마지막 내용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제 대부분 더 좋은 영상들이 많긴 한데 인터체인지를 만드는 기본적인 원리는 결국 좌회전을 어, 따로 빼주는 데에 의의가 있어요. 그래야 어, 직진 차선이랑 충돌이 안 나고 각자의 차선대로 맞춰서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엔 좌회전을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좌회전을 어떻게 빼줄 것인가 그래서 한번 같이 만들어 나가는 모습을 해, 해봐요. 어, 그래서 가운데 일단은 크게 원형 교차를 그릴 거고, 이제 여기를 활용을 해서 이제 좀 도로를 잘 붙일 수 있게 연결해 줬어요. 그리고 이제 도로, 도로를 가지고 이제 도화지를 그릴 거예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도로를 가지고 예쁘게 맞춰주고, 딱 사이즈도 똑같이 백십이 미터 맞춰서 도로를 그려줄게요. 여기도 추가로 백십이 미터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고. 결국 이렇게 확장하는 이유는 내가 요걸 기준으로 도로를 인터체인지를 어떻게 이쁘게 만들겠다라는 개념이니까, 예, 너무 이걸 막 무조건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요걸 기준으로 도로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도로 직선을 어떻게 빼줄 거거든요. 직선을 어떻게 빼줄 것인가와 그리고 좌회전을 어떻게 빼줄 것인가요. 근데 이제 좌회전은 저는 이 아래쪽으로 빼고 싶어요. 좌회전 자체, 좌회전이랑 우회전은 지상을 연결을 통해서 가운데 여기 원형 교차로 있죠? 지상의 도로를 주로 쓰게 만들 거라서 일단은 여기를 먼저 잘라주고, 고속도로에서, 어, 이 차선 도로를 누른 다음에 한 이 정도 눌러줄게요. 네 칸 정도 벌려주고 구십 도를 맞춰줄게요. 그래서 어, 그릴 건데 일단 중심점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중심점 잡아줘야 되니까 얘 가지고 일단은 네 개 차로를 활용해서 최대한 끝에 붙여줍시다. 그리고 요걸 가지고 또 기준점을 잡아보죠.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그리면 걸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좀 깊숙하게 집어넣으면 오케이, 이렇게 들어갔었거든요. 그럼 이제 요걸 기준으로 지상을 연결을 해줄 수가 있고, 잘라주고, 자, 여기도 가운데 도로 잘라주고 방해되니까 여기서 연결을 이쁘게 연결해주고 여기서도 이쁘게 연결 좀 해줍시다. 짠. 그리고 가운데서 만들어주고 얘네들을 직선도로로 뺄 거라서 위로 빼서 당겨줄게요. 자, 여기도 딱 되는 거리까지 빼주고 연결해 줍시다. 이렇게. 그러면 우린 뭐 했어요? 이쪽 라인으로 봤을 때 직선도로는 직선도로대로 빠지고 그 다음에 양쪽, 양쪽으로는 이제 우회전과 좌회전을 빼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밑으로 좌회전과 우회전이 밑에 도로로 이렇게 이동, 이동해 갈 거고, 직진한 애들은 위를 통해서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또 잘라주고, 이번에 이제 이 세로 도로, 세로 도로도 만들어 줄 건데, 이제 문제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밸리 고속도로 양옆으로 되어 있는 시카모어 고속도로 위쪽이랑 아래쪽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얘네들이 경로가 겹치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으로 그냥 긋게 되면 이게 아마 겹칠 거예요. 이제 겹치기 때문에 일단 지워주고 얘를 충돌이 조금 날 겁니다. 그래서 얘네 도로끼리 겹쳐서 충돌이 나기 때문에 아래 직선으로, 어, 직선으로 이 밑으로 이어줄 도로는 좌회전과 우회전, 좌회전과 우회전을 연결해줄 도로는 이제 중심 사 차선 양방향 도로 요걸 가지고 세로 도로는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얘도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 얘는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가운데, 가운데 도로를 이쁘게 사 차선 도로를 만들었죠. 그 다음 하나 안 한 게 있죠. 직선을 따로 빼줄 거예요. 직선 도로를 빼줄 건데 얘는 한 절반? 절반 정도 해줄 건데 여기까지 올려주고, 여기 통과해야 되니까 한 단계 더 올려줄게요. 한 단계 이십 미터까지 올려주고 여기까지 만들어준 다음에 딱 넘어오고 십 미터 만들어주고, 자, 영 미터까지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깔끔하죠?
자, 그럼 사실상 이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가운데 있는 도로는 좌회전과 우회전을 담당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쪽으로는 좌회전과 우회전을 담당하고 있고, 양쪽 길은 지금 위를 통해서 직선을 연결해 줬어요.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원형 교차로들을 지워줍시다. 그리고 스케치를 위해서 그려줬던 옆에 도로들도 삭제를 해주고 이렇게 삭제를 해줄게요. 얍. 가운데 원형 교차로 필요 없죠? 그러면 이쁘게 뭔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직선 도로를 만들어줬잖아요. 그러면은 직선도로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직선도로를 못 가게 막아줘야 돼요. 근데 뭐가 좀 겹치죠? 이렇게 겹치는 거는 살짝 지워주고 이렇게 빼줍시다. 다시 건설해주면 됐죠? 여기 직선을 막아주고 여기도 직선을 막아줘야 돼요. 그럼 다시 연결 수정해가지고 없애주면 되고, 여기는 직선 못하게 막아주면 되겠죠? 직선 못하게 막아주고, 여기 직선 못하게 막아주고. 자, 직선 어디 없는, 있는 곳 없죠? 그럼 좌회전이랑 우회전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측 도로를 하나 좀 더 빼주면 좋겠죠? 지금 우측 도로가 위쪽으로 갈 수 있게 돼 있고 좀 차들이 이제 아래쪽으로 많이 몰리는데, 우측 도로는 이제 여기서 하나 차선을 빼가지고 곡선으로 이쁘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한 이 정도? 백이 미터니까 얘도 백이 미터 정도 만들어주고, 얘도 그래서 한 백이 미터, 여기도 백이 미터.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좌회전을 꺼줘야겠죠? 못 넘어가게 막아주고, 여기도 좌회전 못 가게 막아주고, 좌회전 못 가게 막아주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길에서는 우회전을 못하게 막아줘야겠죠? 못 가게 이렇게 빼주고, 자, 나머지 도로들은 이렇게 이쁘게 좀 오밀조밀하게 뭉치면 조금 더 이뻐 보이죠?
자, 이렇게 만드니까 어때요? 결국에는 같은 트래픽이어도 어, 훨씬 더 깔끔해졌죠. 좌회전은 아예 밑으로 몰아버리고 직선 차선 위로 뺐고 직선 차선 여기도 위로 뺐죠. 그리고 우회전 차로는 이쪽으로 따로 뺐어요. 좌회전이 결국 어떤 길이든 어, 다른 길을 막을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들이 훨씬 더 원활하게 가고 있고, 뭐 고속도로 한중간에서 막 어, 유턴하고 이런 애들이 보이긴 하는데 저 정신 나갔네 이놈들. 아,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얘도, 얘도 여기서 유턴하고 있죠? 정신 나갔죠? 뭐 이건 좀 이제 버그고 사실 이건 이제 도로 같은 거에 이제 노드가 꼬이거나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어, 같은 교통량이어도 막히지 않게 잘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 영상 말고도 어떻게 인터체인지를 만들면 뭐가 더 좋은지 다양한 정보들이 뭐 유튜브에 많이 있지만 따로 제가 그걸 다루지는 않을게요. 왜냐면은 어, 그런 부분들이 사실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면 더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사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어, 벌써부터 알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것처럼 아까 같은 교통량과 비교해서 어, 똑같은 교통량인데도 불구하고 좌회전이 서로 방해하지 않게끔 만들었을 뿐인데 교통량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 훨씬 더 수월하게 잘 빠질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만드는 걸 보여드렸고, 결국 핵심은 뭐예요? 좌회전을 따로 빼주는 거예요. 좌회전만 따로 빼주실 수 있으면 어, 충분히 교통이 막히지 않는 걸 보실 수 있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기존에 만들던 도시 이어서 계속 만들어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